안녕하세요, 아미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멋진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제 채널에 여러분을 다시 만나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 소년들, 방탄소년단에 대한 흥미로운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시작하기 전에 제 채널을 구독하여 방탄소년단에 대한 최신 소식을 업데이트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자, 이제 이 비디오 쇼를 시작할 시간입니다. 방탄소년단은 노래와 작곡 실력뿐만 아니라 유머 감각으로도 유명한 그룹입니다. 팬부터 코치, 스태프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방탄소년단을 좋아합니다. 방탄소년단과 몇 번의 교류와 협업만 해도 누구나 방탄소년단 7소년의 친밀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연예인이지만 무대 뒤에서 방탄소년단과 스태프들은 매력적이고 재미있는 상호작용을 합니다. 그들은 어떻게 서로 소통할까요? 이 영상에서 알아보세요. 넘버 1. 진과 스태프, 끝없는 이야기. 방탄소년단의 맏형 진은 뛰어난 목소리뿐만 아니라 유머러스한 성격으로 많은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농담은 스태프들에게 항상 호평을 받습니다. 진은 대기실에 들어와 테이블 위에 꽃병을 올려놓으며 직원에게 꽃병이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직원은 재빨리 꽃이라고 대답했고 큰 형은 예쁘죠? 라고 물었습니다. 물론 직원은 망설임 없이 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형은 자신의 얼굴을 가리키며 직원에게 치게 뭐예요? 라고 물었습니다. 방탄소년단의 맏형이 농담을 이어가길 원한다는 것을 알고 있던 스태프는 주저하지 않고 꽃이기도 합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진은 이 꽃 예뻐요? 라고 추가로 물었고 직원은 예뻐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예상했던 대답을 들은 진은 만족스러운 웃음을 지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농담 직후 부끄러워하는 모습을 보여 스태프들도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스태프들과의 케미와 거리감 없이 스태프들을 가족처럼 대하는 진의 모습에 많은 육군 장병들이 감탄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진은 스태프들과 농담으로 아미들을 크게 웃게 만들기도 했습니다. 달려라 방탄을 촬영하는 동안 방탄소년단은 제작진과 함께 어울려 지내는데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달려라 방탄에서는 멤버들과 스태프들 간의 접촉이 최소화되어야 합니다. 방탄소년단은 식사 시간을 준수하는 것 외에는 숲속 호숫가에 있는 오두막집에서 스스로의 활동을 계획할 책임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영상은 스태프의 카메라가 아닌 모션 감지 카메라로 촬영합니다. 에피소드 1에서 진은 규칙이 자신에게 적용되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물고기와의 긴 싸움 끝에 진은 스태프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카메라맨에게 애정을 담아 뇌물을 건넸습니다. 그래도 효과가 없자 진은 대머리로 협박했습니다.
대머리 카메라맨은 시청자들의 열광적인 반응으로 대한민국 최고의 화제가 되었습니다. 방송에서나 현실에서나 맏형 진은 스태프들을 무시하고 스태프들과 상의 없이 감히 회사의 모든 규칙을 어기며 스태프들을 골머리를 앓게 하고 무력감을 느끼게 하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진 대표와 빅히트 직원들의 서로에 대한 사랑은 하늘을 찌를 듯했고, 그는 자신의 아이디어인 RJ 모양의 열쇠고리를 모든 직원들에게 선물하는 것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넘버 2. 정국은 스태프들을 말문이 막히게 했다. 정국은 많은 팬을 거느린 실력자이자 악동 막내로도 유명합니다. 방탄소년단의 막춤은 항상 빅히트의 스타일리스트들을 말문이 막히게 만들었습니다. 정국은 American Hustle Life 에피소드에서 수영장에 놀러간 정국은 가만히 앉아있기를 거부하는 장난꾸러기 성격으로 호수를 지키기 위해 튜브에 올라가기까지 했죠. 하지만 정국의 천진난만한 행동에 스태프들은 거의 기절할 뻔했다고 합니다. Boy in Love MV를 촬영하기 위해 장난꾸러기 막내들은 코스튬을 입고 튜브에 올라가 풀장 주변에서 장난을 쳤습니다. 스타일리스트는 심각한 표정으로 정국에게 수영장에서 빨리 나오라고 말하며 물에 젖으면 갈아입을 다른 의상이 없다는 사실을 상기시켜야 했습니다. 스타일리스트는 정국의 놀림 때문에 지난 10년간 수명이 단축된 것 같다고 합니다. 방탄소년단의 황금 막내가 스타일리스트 누나의 표정이 마음에 들지 않아 더 이상 연기를 할 수 없다고 팬들에게 삐쳤다며 말합니다. 한번 놀림을 받으면 방탄소년단은 언제든 아미들에게 비난을 퍼부을 수 있기 때문에 방탄소년단 스태프가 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넘버 3. 방탄소년단이 호범의 결혼식에 참석했을 때. 방탄소년단과 8년 동안 함께 일한 매니저 호범은 방탄소년단의 놀림의 희생양이 되기를 반복했습니다. 호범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날에 더 이상 방탄소년단에게 놀림을 당하지 않아도 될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꿈과 같지 않습니다. 결혼식 날에도 호범 씨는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놀림의 희생양이 되었습니다. 매니저의 결혼식에서 심플한 의상을 입은 방탄소년단은 DNA라는 곡을 열창했습니다. 처음에는 이상한 가사가 나오기 전까지 모든 것이 정상이었습니다. 그런데 방탄소년단 멤버 한 명 한 명의 이름을 부르던 매니저가 신랑과 신부의 이름을 부르는 대신 멤버들이 신랑과 신부의 이름을 부르자 신랑과 신부가 모두 자괴감에 빠졌습니다. 매니저의 태도를 본 방탄소년단 멤버들은 모두 신랑 신부의 이름을 더 크게 외쳤습니다. 이날 하객들은 결혼식의 주인공인 두 사람의 모습에 감동했을 뿐만 아니라 방탄소년단의 개그에서 비롯된 유쾌한 DNA 무대도 기억할 것입니다. 스태프들의 결혼식도 방탄소년단만이 해낼 수 있습니다. 넘버 4. 지민의 더러운 발 때문에 스태프들이 놀림을 받았다. 진과 달리 지민은 평소 빅히트 스태프들에게 놀림을 많이 받는 멤버입니다. 뮤직비디오 세렌디피티는 하얀 배경에서 촬영했기 때문에 스태프들은 완벽한 영상을 만들기 위해 모든 것이 깨끗해야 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날 지민은 다소 지저분한 맨발로 촬영장에 도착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를 알아본 스태프가 지민에게 발은 깨끗하냐? 고 물었습니다. 스태프의 질문에 지민은 순진하게 고개를 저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질문은 그날 지민을 매우 부끄럽게 만들었습니다. 넘버 5. 방탄소년단 때문에 말문이 막힌 직원. 제이홉은 많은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뱃멀미도 제이홉이 두려워하는 것 중 하나이기 때문에 바다와 관련된 게임은 항상 그에게 큰 집착이 됩니다. 방탄소년단이 말레이시아에서 바나나보트를 타고 항해를 떠났을 때 여행이 순조롭게 진행되지 않았습니다. 다른 멤버들은 이미 바나나보트에 탑승한 상태였는데 제이홉만 탑승하지 못했기 때문이죠. 스태프들은 방탄소년단에게 제이홉이 쉽게 탑승할 수 있도록 배를 제이홉에게 더 가까이 이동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하지만 배가 다가오자 제이홉의 발이 배에 닿지 않아 밀려나면서 공중에 떠 있었고 다른 멤버들은 크게 웃었습니다. 당시 사건으로 인해 스태프들은 제이홉을 어떻게 배에 태워야 할지 몰라 난감해했습니다. 방탄소년단 매니저가 제이홉을 돕기 위해 방탄소년단 멤버들에게 배에 타라고 소리쳤지만 나머지 방탄소년단 멤버들은 제이홉을 돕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이 고집에 직면했을 때 스태프들은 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친한 사이인 줄 알았는데 그냥 사업일 뿐이었으니까요. 맏형 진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배가 뒤집히면 다 몸조심하세요. 빅뱅이 자주 놀린 빅히트 스태프들만 이 7명의 소년들의 장난에 대처할 방법을 고민해야 했습니다. 빅히트의 스태프들은 방탄의 시작부터 함께 해왔고 7소년들에 대한 애정은 한 집안 식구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서로를 놀리기도 하지만 항상 서로에 대한 존경과 고마움을 표현합니다. 오늘날 방탄소년단의 성공은 스태프들의 수고와 꾸준한 노력 덕분이기도 하죠. 이 이야기는 방탄소년단과 스태프들이 무대 뒤에서 서로를 놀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재미있는 순간에 대한 여러분의 댓글을 기대합니다. 이 영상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히 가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